네, 안녕하세요. 꿀템입니다. 오늘도 좋은 새벽이에요. 요즘 모바일 게임을 안 한 지가 오래돼서 모바일 게임 뭐 있나 한번 봐볼까요? 아무래도 인기 게임을 한번 가봐야겠지. 인기 게임?
형님 A3 어떠십니까? 너무 재밌습니다.
에이쓰리요? 오, A3 스틸얼라이브. 이거 양대마켓 일 위도 하지 않았었어요? 오. 그래서 이게 제가 알기로 모바일 게임 최초로 배틀로얄 시스템을 또 도입했다고 알고 있는데 맞죠? 어, 에이쓰리가 삼월 십이일에 런칭된 신작 게임인데, 와, 이거 저도 소문은 무성하지만 직접 한번 이거 체험을 해봐야겠는데요? 그래서 A3 세계로 한번 떠나볼까요? 출발! 서버는 제가 고를게요. 페가수스가 생각나는 페시오스로 가볼게요. 야, 뭔가 괜찮네? 좋아해. 궁수도 괜찮네? 인정. 약간 여기서 피지컬을 좀 발휘하는 궁수로 가겠습니다. 어우씨, 디테일 봐라. 이거 괜찮네. 이런 느낌. 백옥가도 같은 피부. 눈썹은 적당히 도도한 느낌? 아, 근데 되게 디테일한데 이거 뭐 이렇게 많냐?
사라토님 별풍.
포니테일이 좀 좋긴 한데 이거 이것만 하다가 한 시간 때릴 것 같으니까 그냥 넘길게요. 이 정도 하고. 약간 무협지 감성을 살려볼까? 무협지 감성? 남궁민. 아, 남궁 남궁송이 괜찮다. 남궁송이로 한다. 아, 남궁송이 느낌 확 왔네.
끝없는 파괴와 죽음, 엄습하는 혼돈.
야, 튜토리얼 클래스가 진짜 스토리가 장난 없네.
하지만 희망은 남아있 소의 산.
전 개인적으로 근데 잘 안 봐요. 전 스킵충이에요.
쓰레기야.
야, 자동 전투가 있네. 그냥 자동이에요, 저는.
놈들 밀려옵니다.
솔직히 말하면. 내 요즘 감성은 난 자동이 필요해. Just you, my girl. 약간 그, 그건가? 일단 퀘스트를 해야겠죠? 그냥 이런 거는 보통 게임이 쉽게 쉽게 돼 있기 때문에 퀘스트를 그냥 따라가면 돼요.
긴 꼬리가 달린 사슴을 봤냐고?
봤냐고?
사슴이 뭐가 어째?
뭐 알아서 지가 척척하네요. 척척 그냥. 자, 그래서 퀘스트인데 뭐 지가 알아서 할 거예요.
수상하지 않나.
자동으로 해놨기 때문에. 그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일단 모험 종류도 되게 많고 당연히 길드도 있을 거고. 오, 뭐야 얘는 뭐 나대고 있냐 얘.
저놈이 우두머리 같군. 그런데 광분한 것 같아.
일 이십칠 케 하면 그
몸을 감싼 검붉은 기운 때문인 게 분명.
일 이십칠? 아, 보스 잡을 때 슬로우 모션 넣어주는 디테일 좋아요.
붉은 파편? 이게 바로 단서로군.
Slowly. 그러니까 배틀로얄이 그냥 간단히 얘기해서 피케이 시스템이라는 거 아니에요? 원래 그런 피케이 시스템이 있는 게 긴장감이 확 올라가잖아. 아, 이건 진짜로. 아닌가? 그러니까 내가 해봐야 좀 느낌이 더 올 것 같은데.
예상치 못한 일이군.
이거 퀘스트 깨는 속도 봐봐 지금. 그냥 번개 같네, 번개. 어, 이런 것도 있어야지 또. 어, 이런 것도 있어야지. 여기서는 제가 손컨으로 한번 해볼까? 약간 던전 간 거니까 던전. 어때 내 무호흡 딜이. 이게 에이밍의 감각인가? 에이밍이 쏠 때 이런 느낌인가? 무호흡 딜. 뒤로 가면서 kiting. 빵! 대시 한번 빠지고 kiting 하면서 무호흡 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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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kiting. 빵! 빵! 장판 피하시고요. kiting 하고요. 한 대도 안 맞는 거 보여? 피하시고요. 피하시고요. 가운데로. 빵! 벌레인데? 어, 마켓 일 위 기념 출석. 이야, 보상. 실제로 이 에이쓰리가 제가 언뜻 듣기로는 굉장히 해작 게임으로 알고 있어요. 퀘스트 속도 봐, 갑자기 또 퀘스트 속도 막, 막 붙어 지금.
라비, 라비.
막 붙어 속도가. 속도가 막 붙어 그냥.
마법학회는 백성 보호에 힘을 쏟.
거의 다 됐는데? 이제 문너 그대는 우리의 힘을 계승하겠는가?
이제 못 놀아. 그대는 우리의 힘을 계승하겠는가?
계승하겠어요. 배틀로얄 입장까지가 일 다시 이십칠까지 퀘스트였거든요. 그러니까 일종의 지금까지의 과정이 튜토리얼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튜토리얼. 지금까지 과정이. 근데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일단 지금까지를 약간 일부 개념이라고 친다면 완전 처음 시작한 애송이 입장에서 봤을 때 첫 번째, 그래픽이 매우 좋다. 퀄리티 있다 확실히. 두 번째, 자동 시스템이 매우 잘 돼 있다. 좋다. 일단 이게 감각적으로 되게 좋았거든요. 나머지는 좀 더 이 부에서 배틀로얄과 좀 더 시스템적인 디테일적인 부분을 나중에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Tomorrow.
자, 안녕하세요. 에이쓰리를 제가 이제 배틀로얄 직전까지 한번 즐겨봤었는데 배틀로얄 쪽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피브이피잖아요. 지금 player vs player잖아. player vs 에이아이가 아니라. 보정을 어떻게 하는지가 좀 궁금하네. 그러니까 보정이라는 게 결국 내가 센 거에 따라서 배틀로얄 피브이피가 되면 그냥 막말로 현질만이 한 애가 이기잖아. 오씨, 무기를 선택하라고. 난 창, 난 활이지. 오씨, 뭐 이렇게 있다가 간 거야 이제?
아, 이게 약간 일 레벨로 시작하는 느낌인 건가? 뭐야, 얘 사람 아니야? 얘 사람 아니야? 아, 이게 일 레벨 때 근데 이렇게 싸우면 안 좋은 거 아니냐 서로? 이거 약간 그러니까 지금 진짜 배틀그라운드 하는 느낌으로 배틀로얄을 한다는 거지 지금. 파밍해가지고 커가지고 한다는 거 아니야 지금? 오, 스킬 배우고 뭐 보급도 돼? 야야야, 처음에 싸우지 말자. 어? 파밍하자 처음에. 처음에 싸우면 손해잖아. 그치? 야, 애송아, 너 근데 좀 약하지 않냐 너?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오케이! 킬! 그러니까 시스템을 지금 이해했어요. 일 렙으로 그냥 시작하는 거야. 동등하게 파밍하면서 보급품도 나오고 사람을 때려잡는 거 아니야 결국. 그래서 진짜 말 그대로 배, 배틀로얄. 지금 열여덟 명 남았다고 돼 있고, 다음 섹터 이동을 하라는 게 근데 잠깐만, 나 그 섹터에 대한 개념을 모르겠네? 아, 지금 빨리 이동하라고? 아, 아 이렇게 이동하라고? 오이씨, 이동 못했으면 죽는 건가? 뭐 뭔진 모르겠는데 내가 좀 잘하고 있는 거 맞죠? 야야야야야야야, 뭐야. 피, 피흡 좀 하고. 지금 다섯 명 남았어? 야, 하자마자 일 등 하는 거 아니야? 아! 아, 이런 식이구나. 아, 근데 농담이 아니라 여러분, 내가 지금 키 설정이 아직 익숙하지 않아요. 키 설정이 아직 익숙하진 않아서 지금 애플레이어로 하는 게 지금 처음이다 보니까 그래서 조금 애매하게 했는데 소름 돋는 거는 근데 사 등 했어. 감각적으로. 아, 이거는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아. 아니 근데 이건, 이건 진짜 재밌는 것 같은데, 잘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일단 너무 좋은 게 뭐냐면 현질한 사람이 의미가 없잖아. 내가 여기 지금 아무리 키워놔 봤자 여기서는 지금 공평하게 싸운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큰 의미거든. 그러니까 여기서는 공평하고 여기서는 실력 게임이 된다는 거고 이걸 통한 보상을 따로 준다는 거잖아. 아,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아, 조금만 더 해볼게요. 쌌지만 또 싼다! 기본 재능이 있어서 탤런트가 있어가지고 처음에도 못하진 않아. 지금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아, 그러니까 이게 파밍을 그래. 아, 시야포탑을 먹어야 체력이 회복돼. 그래, 근접 한번 해보자. 양손도끼 해보자. 양손도끼. 다리우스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 집중 좀 할게요. 이거 보급품 아니야 지금? 미니맵에? 그렇지 그렇지. 내 거야 내 거 내 거. 뭐야? 오, 뭔가 오지게 먹은 거 같은데? 이건 앞으로 때리는 거고, 어, 이건 정령소환이고, 이거 휘린도. 오케이 오케이. 스킬 메커니즘 파악했고요. 스킬 메커니즘 파악했고, 너 내 애송이 너 잘 걸려.
Oh, he's gonna do it. He's gonna do it.
Happening! Oh, they're just trying to play the move them around game as they set up.
어때? 내 full combo가 어때?
He's in the playpen. Just shoot the Nexus, Deft, but so on.
어때? 느낌이 와?
He wants to stop him, but the lifesteal is massive.
느낌이 와?
The knock-up, it lands onto the Kog'Maw, but he's still alive.
나 potion 있어, 애송아.
Snowplow with the Unbreakable.
어때?
Flashes his way out. He's still got the G A score.
너 나한테 잘못 걸린 거야.
Finally gets himself over. He's going to come in, but he's going to lose his life.
어? 너 나한테 잘못 걸렸어, 애송아.
Deft picks that one up.
야, 이제 좀 느낌이 와? 네가 누굴 상대하는지?
Oh my god, the Kog'Maw couldn't be penta time as he's just going to turret trying to take down the members, but no, trying to pop off, but he's not going to be able to do it.
Potion. 너 나한테 잘못 걸렸어, 애송아. 어? 야, 에, 에,
And he's trying to get in there. He's going to. Inhibitors are dead all over the place, but Jin Air once again hold on.
야, 어디 어디 제꼈어.
Ooh, that back
아니 이거 근데 배치고사인데 이 정도면 제가 생각하기에 나름 배치고사 되게 잘 보는 거 아닌가 싶어요.
벌레인데?
아! 나 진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아, 근데 이게 하다 보니까 농담이 아니라 재밌어서 하게 돼. 나도 이런 피브이피를 되게 좋아하거든.
사투밤님 별풍선
아, 배치고사를 봐야 되는구나. 그래, 맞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계속 상위권을 찍고 있긴 해요.
탤런트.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farming부터, 그러니까 무조건 싸우지 말고 farming. 케인이네. 그암이구나. 아, 그암 케인. 어, 여기도 있네. 아, 싸우지 좀 마, 이 쓰레기야. 잠깐만. 아, 이게 암살 모드. 아씨, 아, 나 좀 같이 먹자, 쓰레기야. 혼자 먹지 말고. 아, 내 쪽에 너무 사람이 많다. 근데 이게 저놈이 저거 다 잡고 다니네. 저거 내 앞에. 이 세터를 차라리 빨리 넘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어때, 내 생각? 빨리 넘어가서 거기서 꿀을 빠는 거야. 어어어, 이거 뒤치기.
Exactly that, as now Deft has the consistent damage flash right in there.
잠깐만.
He's gonna die immediately though. That was a little bit overly excited as
Battle wall.
얘는 보니까 kill을 먹어야 돼.
<laughs> in goes Pawn, shoves them all back.
He's gonna do it!
So much damage, he's still
버러지 챔프. 아니 그리고 팔 렙이 어떻게 있어? 팔 렙이 내가 벌써. 야, 여기는 랭크 시스템이 브론즈가 좀 높은가 보네요. 아, 이거 높은 거 아니야? 아니 브론즈가 제일 낮진 않을 것 같은데 아이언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브론즈 삼이야 애초에. 야, 팀 배틀로얄도 있어? 와, 이것도 재밌겠다. 그리고 kill량 지금, 야, 딜량도 나 꽤 높고 kill량도 이거 되게 높네. 음, 뭐 잘했네. 자, 그래서 배틀로얄을 일단 재밌게 <laughs> 즐겨봤고요. 근데 여러분, 내가 소름 돋는 거 얘기해줄까? 내가 알기로 이거를 하면서 이걸 할 수 있다고 알고 있거든? 이걸 하면서 이걸 할 수 있다고 알고 있어. 그러니까 필드를 돌리면서 자동으로 배틀 로얄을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편의성을 신경을 많이 썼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그거지. 내가 딱 여러분 한마디만 할게요. 이 결국 엠엠오알피지라는 게, 그리고 모바일 게임의 한계가 뭐예요? limit이 뭐예요? 나 딱 물어볼게. limit이 뭐야? 할 게 없을 때 그게 limit이 오잖아. 이거 뭐 쫙쫙 다 깨버리고 뭐해, 할 게 없어. 근데 이 배틀 로얄은 공평한 상태에서 무한으로 계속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무한은 아니겠지. 뭐 제한이 있겠지. 근데 여튼간에 필드 사냥 돌려두면서 컨텐츠가 추가적으로 있다는 게 이게 대단한 거 아니야? 정리하겠습니다. 그래픽적인 부분은 말할 것도 없이 최상급이 맞고요. 그 다음에 조작감을 이제 하는 데 있어서 자동으로 편하게 돌릴 수도 있지만 결국 수동의 손맛이 남아있다. 특히 그런 부분이 이 mmorpg 최초로 도입된 배틀 로얄에서 극대화된다. 그래서 좀 더 다양하게 뭔가 단순히 어떤 몬스터를 사냥하고 이런 사냥에 지치신 분들이 같이 겸하기에는 꽤 괜찮은 게임이지 않을까. 지금까지 넷마블 A3 Still Alive에 대해서 살짝 알아봤습니다. 솔직히 많이 못 즐겨가지고 좀 아쉬운데 앞으로 한 번씩 한 번씩 계속 해보면서 배틀로얄 위주로 한번 저 같은 경우는 좀 즐겨볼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거는 이제 실력 싸움이니까 아, 나 이거는 진짜 좀 많이 참신했던 것 같아. A3 한 번 정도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 정도면 꽤 참신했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클템이었습니다. 우리 다음에 만나요. 궁금한 건 유튜브 꿀템티비로 가.
둘, 셋, 넷.
여러분들이 물어보는 것들 맨날 있어. 유튜브 꿀템TV 놀러 가세요.
불모지.
구독, 좋아요, 댓글.